이건 또 뭐야, 가방.
가방 들고 왔어.
아,
여기 볼까, 엄마? 5,000원.
이건 뭐야?
옷이야.
옷 사는 거야?
응. 할머니가 지금 비싸봤자 5,000원. 응.
싸다.
응, 싸지. 예쁜 옷, 예쁜 가방, 예쁜 우산, 멋쟁이 할머니, 우리 할머니.
5,000원짜리.
지금도 예쁜데, 지금도 멋진데.
채.
<laughs> 더 예뻐지려고.
예쁘기도 하다.
응.
늙으니까 뭐 예쁘냐?
늙으니까 예쁘지. 시계도 찼어. 예쁜 옷을 사려고 또 예쁜 옷을 고르시는 우리 할머니. 또 사러 왔어.
걔 5,000원짜리 옷 이쁘냐?
<laughs> 세상에서 제일 멋진 우리 할머니. 김이쁜 할머니. 이름도 이쁜이야.
이쁘냐?
응, 응, 응. 얼굴은 안 나왔는데 이쁠 것 같아? 안 이쁠 것 같아?
글쎄.
엄마 이렇게 봐봐. 옷 입은 거 봐서는.
옷 입은 거 봐서 멋쟁이 같아.
왜?
글쎄, 타입이 멋쟁이 같아.
타입이? 왜 그렇게 생각해?
아이, 글쎄, 그래.
이거 봐. 옷이. 그지? 세련됐지?
응, 가방도 아주 척하니 그냥 팔에다 걸고.
응. 가방도 세련됐고. 척하니면서 팔에다 걸고. 그치? 음.